천구백팔십칠 년 서울의 겨울, 바람은 살을 에는 듯했다. 번화한 종로의 빌딩 숲을 비껴간 한적한 동네, 높은 담장으로 둘러싸인 양옥집 대문 앞에 스물일곱의 청년 김수현이 서 있었다. 그의 어깨에 걸쳐진 낡은 양복은 혹독한 세월의 흔적처럼 군데군데 닳아 있었고 손에 들린 과일 바구니는 그의 초라한 행색과 어울리지 않게 유난히 탐스러웠다. 오늘 그는 목숨처럼 사랑하는 여자 지혜의 아버지에게 결혼 허락을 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 수연의 삶은 투쟁의 연속이었다. 중학교에 갓 입학했을 무렵 군 장교 출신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아버지가 전쟁에서 얻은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다. 그날 이후 가난은 그림자처럼 그의 가족을 따라다녔다. 결국 수연은 교복 대신 작업복을 입고 세상으로 나와야 했다. 신문 배달, 구두 닦기, 공사장 인부. 돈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가리지 않았다. 그렇게 악착같이 번 돈으로 몇 해 전부터 동대문 야시장에 작은 국수 포장마차를 차렸다. 그의 청춘은 뜨거운 기름 냄새와 고된 노동의 땀방울로 채워졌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좌절하거나 자신의 삶을 원망하지 않았다. 오히려 거친 시장 바닥에서 다져진 강인한 생활력은 그의 눈빛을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런 그에게 지혜는 메마른 삶에 내린 단비 같은 존재였다. 야시장에 들렀다가 우연히 그의 포장마차에 앉게 된 그녀는 수연의 투박한 손마디에 새겨진 성실함과 따뜻한 눈빛을 한눈에 알아보았다. 부유한 집안에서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이 자랐지만 지혜는 허영 대신 소박함을 아는 여자였고 고된 세상살이에 지친 수연의 마음을 보듬어 줄 줄 아는 깊이를 지녔다. 신분의 격차라는 높은 벽도 그들의 사랑을 막지는 못했다. 이 년의 연애 끝에 평생을 약속했고 오늘 수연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가장 높고 단단한 문 앞에 서 있는 것이었다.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수없이 되뇌었던 다짐을 가슴에 새기며 그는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육중한 대문이 열리고 지혜의 아버지 박진태 사장이 모습을 드러냈다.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그는 첫인상부터가 위압적이었다. 잘 다려진 셔츠와 값비싼 양복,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속을 꿰뚫어보는 듯한 날카로운 눈빛이 수연의 어깨를 짓눌렀다.
자네가 김수현 군인가?
낮고 건조한 목소리였다. 수연은 허리를 구십 도로 굽혀 깍듯하게 인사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버님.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아버님이라니. 아직 그런 호칭을 들을 사이는 아닐 텐데.
박 사장의 냉랭한 대꾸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했다. 최고급 가죽 소파가 놓인 넓은 거실, 어색하게 마주 앉은 시간은 고문과도 같았다. 박 사장은 마치 취조라도 하듯 수연의 모든 것을 캐물었다. 가족은 누구누구 있는지, 최종 학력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 하는 일은 무엇인지. 수연은 숨김없이 그러나 애써 담담하게 대답했다. 아버지는 일찍 여의고 홀어머니를 모시고 있으며 중학교를 중퇴한 학력으로 지금은 야시장에서 국수 장사를 하고 있다고. 그의 대답이 이어질수록 박 사장의 미간에는 노골적인 경멸감이 서렸다.
지혜에게 이야기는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군. 중학교도 마치지 못하고 시장에서 장사를 한다. 내 딸, 그런 밑바닥 인생 살게 하려고 내가 이 고생을 하며 키운 줄 아나.
박 사장의 말은 날카로운 칼이 되어 수연의 자존심을 베었다.
사장님, 비록 배우지 못했고 내세울 것 없는 장사꾼이지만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제 힘으로 가게를 일궜습니다. 지혜씨 부귀영화를 누리게 할 자신은 없습니다만 적어도 굶기거나 눈물 흘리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수연의 간절한 호소에도 박 사장의 표정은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로 나를 설득할 셈인가. 야, 시장에서 버는 돈이 얼마나 된다고 평생을 책임져. 불안정하기 짝이 없는 일이야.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어림도 없으니 이만 돌아가게.
더 이상은 무의미했다. 수연은 끓어오르는 서름과 모멸감을 억누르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수연이 돌아서려는 순간 그의 등 뒤로 박 사장의 마지막 질문이 날아왔다.
한 가지만 묻지. 부친께서는 어떤 분이셨나? 자네가 어릴 때 돌아가셨다니 무슨 일을 하시던 분이었는지 궁금하군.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짓밟으려는 의도라 생각했지만 수연은 차분히 답했다.
아버지는 군인이셨습니다. 육군 소령으로 예편하셨습니다.
군인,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
별다른 기대 없이 던진 질문인 듯했다. 수연은 작은 목소리로 아버지의 이름을 말했다.
김자 정자 수자이십니다.
그 순간이었다. 등 뒤에서 흡 하는 짧은 숨소리가 들려온 것은 무언가에 세게 얻어맞은 듯한 소리였다. 수연이 의아한 표정으로 뒤를 돌아보자 박 사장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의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크게 띄어 있었고 입은 무언가 말을 하려다 굳어버린 사람처럼 살짝 벌어져 있었다. 냉철하고 위압적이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마치 아득한 기억의 한 페이지를 갑작스레 마주한 사람처럼 깊은 충격과 회한에 휩싸인 표정이었다.
자네 부친의 함자가 김정수 소령이라고?
박 사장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수연의 앞으로 다가왔다. 그의 목소리는 알아들을 수 없을 만큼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박진태 사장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수연을 다시 소파에 앉혔다. 조금 전까지의 냉랭함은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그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주체할 수 없는 흥분이 뒤섞여 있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담배에 불을 붙여 깊이 빨아들인 후 서재에서 낡고 두꺼운 앨범 하나를 들고 나왔다.
자네 아버님 혹시 육사칠기 출신이신가? 키가 훤칠하고 서글서글한 눈매 속에서도 군인 특유의 강단이 느껴지는 분이셨는데.
박 사장이 묘사하는 모습은 수연이 기억하는 아버지의 젊은 시절과 정확히 일치했다. 수연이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자 박 사장은 탄식과도 같은 한숨을 내쉬며 앨범을 펼쳤다. 앨범은 온통 흑백 사진들로 가득했다. 잿빛 군복을 입은 젊은이들의 모습, 폐허가 된 도시, 그리고 포화 속에서 굳은 표정을 짓고 있는 군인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박 사장은 떨리는 손가락으로 한 페이지를 가리켰다. 여러 명의 군인들이 참호 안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사진이었다. 그 중심에 헬멧을 벗은 채 환하게 웃고 있는 한 젊은 장교가 있었다. 흙먼지를 뒤집어 썼지만 그의 잘생긴 이목구비와 선한 눈매는 뚜렷하게 빛나고 있었다.
이분 맞으신가?
사진을 본 수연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버지의 젊은 시절이었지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집에 남은 아버지의 유일한 증명사진 속 바로 그 얼굴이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십니다.
박 사장은 한동안 말없이 사진 속 김정수 대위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가는 촉촉하게 젖어들고 있었다. 그는 사진의 한쪽 구석 앳된 얼굴로 어색하게 서 있는 젊은 사병을 가리켰다. 미군 철모를 쓰고 어깨에는 통신 장비를 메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바로 나일스. 당시 미국군단 소속의 카투사 통역병이었지.
수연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사진 속에 깡마르고 앳된 청년이 지금 눈앞에 완고하고 근엄한 박 사장이라니 도무지 믿기지 않았다.
아버님께서 전쟁에 참전하셨습니까?
그랬지. 대학에서 영문학을 공부하다 전쟁이 터져서 펜 대신 총을 잡았어. 영어를 좀 한다는 이유로 카투사로 차출되어 통역병으로 복무했지. 그리고 저 사진이 찍힌 곳이 바로 지옥 중에 지옥이라 불리던 곳, 바로 백마고지였네.
박 사장의 목소리는 아득한 과거로 향하고 있었다. 그의 시선은 삼십여 년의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피와 포화로 얼룩졌던 천구백오십이 년의 가을, 강원도 철원의 어느 이름 없는 고지에 멈춰섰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한국전쟁이 교착 상태에 빠지고 휴전회담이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던 때 중부전선의 전략적 요충지인 삼백구십오 고지를 둘러싼 전투는 극에 달하고 있었다.
해발 삼백구십오 미터에 불과한 이 작은 고지는 철원 평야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중요한 지점이었기에 아군과 중공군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맹렬하게 맞서고 있었다. 열흘간의 격전 동안 고지의 주인은 스물네 번이나 바뀌었다. 수없이 쏟아진 포탄의 산의 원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나무 한 그루 남지 않은 붉은 흙더미만이 앙상하게 솟아 있었다. 포격으로 하얗게 벗겨진 산등성이의 모습이 마치 백마가 누워있는 형상과 같다 하여 사람들은 이곳을 백마고지라 부르기 시작했다. 당시 스무 살의 박진태 이병은 국군 구사단에 파견된 카투사 통역병이었다. 그의 임무는 구사단을 지원하는 미군 포병 부대와의 교신을 통역하고 작전 회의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포탄과 귓전을 찢는 총성 속에서 죽음의 공포가 그의 온몸을 옥죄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동료들이 눈앞에서 쓰러져 나가는 것을 목격하며 그는 전쟁의 참혹함에 몸서리쳤다. 어느 날 밤 중공군의 대규모 야간 공세가 시작되었다. 수만 발의 포탄이 백마고지 능선을 무자비하게 두들겼다. 박 이병이 속한 통신부대는 적의 포격에 직격탄을 맞아 통신 장비가 대부분 파괴되고 미군과의 교신이 끊어질 위기에 처했다. 절체절명의 순간 한 명의 국군 장교가 칠흑 같은 어둠과 포화 속을 뚫고 나타났다.
통신병, 미군 포병대와 연락할 방법은 없나? 지금 당장 화력 지원을 요청해야 한다.
그가 바로 구사단 삼십 연대의 젊은 중대장 김정수 대위였다. 빗발치는 파편 속에서도 그는 조금의 흐트러짐도 없이 침착하고 단호했다. 그의 눈빛에서는 부하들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함과 고지를 지켜내야 한다는 결연한 의지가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박 이병은 부서진 통신 장비들을 가리키며 절망적으로 외쳤다.
장비가 모두 망가졌습니다. 교신이 불가능합니다. 중대장님.
김대위는 잠시 무언가 결심한 듯 박 이병의 어깨를 붙잡았다.
자네 영어 할 줄 안다고 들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직접 미군 포대까지 간다.
죽으러 가는 길이나 마찬가지였다. 미군 포대까지는 능선을 따라 약 오백 미터를 이동해야 했는데 그곳은 중공군의 기관총과 박격포가 쉴 새 없이 불을 뿜는 죽음의 산책로였다. 하지만 김대위의 흔들림 없는 눈빛을 본 순간 박 이병은 알 수 없는 용기가 솟아나는 것을 느꼈다. 그는 이를 악물고 김대위의 뒤를 따랐다. 김대위는 능숙하게 포복과 엄폐를 반복하며 앞서 나갔다. 그는 단순히 용맹하기만 한 장교가 아니었다. 지형지물을 정확히 파악하고 포탄이 떨어지는 주기를 계산하며 가장 안전한 경로를 찾아내는 노련한 지휘관이었다. 그의 등 뒤를 따르며 박 이병은 처음으로 리더의 무게와 진정한 군인 정신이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깨달았다. 얼마나 지났을까? 포탄 파편이 박 이병의 허벅지를 꿰뚫었다.
극심한 고통에 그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자 앞서가던 김대위가 망설임 없이 되돌아와 그를 부축했다.
정신 차려, 박이병. 거의 다 왔다.
김대위는 자신의 군복을 찢어 박이병의 상처를 능숙하게 지혈했다. 그리고는 그를 자신의 등에 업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거구의 청년을 업고 포화 속을 달리는 것은 초인적인 힘을 요구하는 일이었다. 김대위의 등에서 박이병은 그의 거친 숨소리와 심장 박동을 고스란히 느꼈다. 그리고 자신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건 한 인간의 뜨거운 온기를 느꼈다. 천신만고 끝에 두 사람은 미군 포대에 도착했다. 김대위의 정확한 좌표 브리핑과 박이병의 다급한 통역을 통해 마침내 아군의 지원 포격이 시작되었다. 밤하늘을 가르며 날아간 수백 발의 포탄은 백마고지로 몰려들던 중공군 머리 위로 정확히 떨어졌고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던 아군은 구사일생으로 진지를 지켜낼 수 있었다. 그날 이후 박이병은 김대위를 생명의 은인이자 진정한 영웅으로 마음속 깊이 존경하게 되었다. 전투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 때면 두 사람은 참호에 나란히 앉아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김대위는 전쟁이 끝나면 고향으로 돌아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이야기했고 박이병은 무역회사에 들어가 세계를 누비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들은 나이와 계급을 넘어선 끈끈한 전우애를 나누었다. 전투가 끝나고 부대가 재편성되면서 두 사람은 아쉬운 이별을 해야 했다. 김대위는 박이병의 어깨를 두드리며 꼭 살아남으라고, 그리고 훗날 대한민국을 일으킬 훌륭한 인재가 되어달라고 격려해 주었다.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만남이었다. 박진태 사장의 이야기는 새벽이 가까워질 때까지 이어졌다. 그의 이야기는 더 이상 냉랭한 기업가의 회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청년이 전쟁의 참화 속에서 겪었던 공포와 절망, 그리고 한 영웅적인 장교에게서 받은 생명의 빛과 인간적인 감동에 대한 뜨거운 고백이었다. 이야기를 마친 박 사장은 깊은 상념에 잠긴 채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는 앨범 속 젊은 김정수 대위의 얼굴을 쓸어보며 나지막이 말했다.
전쟁이 끝나고 나는 미친 듯이 일만 했네. 무역회사를 차려 밤낮 없이 뛰었고 그 덕에 지금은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지. 하지만 단 한순간도 김정수 대위님을 잊은 적이 없네. 그분은 내 생명의 은인이야. 그분이 아니었다면 나는 백마고지에서 벌써 한줌 흙으로 돌아갔을 걸세. 수소문도 해봤지만 전쟁통에 인연이 끊겨버려 찾을 길이 없었지. 그런데 그분의 아들이 삼십오 년 만에 내 앞에 나타나다니.
박 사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수연의 앞에 섰다.
그리고는 그의 두 손을 굳게 잡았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수연을 경멸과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던 그 완고한 남자는 온데간데 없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존경심과 미안함, 그리고 뜨거운 감동이 뒤섞여 있었다.
미안하네, 젊은이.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자네의 눈빛이 어딘가 낯익다 했더니 그래, 그 강직하고 깊은 눈매가 아버님을 꼭 빼닮았구먼. 아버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물어봐도 되겠나?
수연은 담담하게 아버지의 마지막에 대해 이야기했다. 군에서 예편하신 후 아버지는 전쟁 중에 얻은 지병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셨다고 했다. 백마고지의 혹독한 추위와 비인간적인 환경 속에서 얻은 폐질환은 평생 아버지를 괴롭혔고 결국 그 병세가 악화되어 수연이 중학생이던 해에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고. 전쟁터에서 수많은 부하들을 구했던 강인한 군인이었지만 전쟁이 남긴 상처는 끝내 그의 몸을 잠식해버린 것이었다. 평생을 전쟁의 후유증과 싸우다 가신 아버지의 고독한 삶을 이야기하는 수연의 목소리는 낮게 잠겨 있었다. 수연의 이야기를 듣는 박 사장의 얼굴 위로 굵은 눈물방울이 흘러내렸다. 그는 수연의 손을 더욱 힘주어 잡으며 흐느끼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랬었군. 결국 전쟁이 그분을 앗아간 것이야. 전장에서 살아남으셨지만 평생을 보이지 않는 싸움 속에서 사셨던 게지. 그런 영웅의 아들이 제대로 배우지도 못하고 시장 바닥을 전전하게 만들다니. 이 못난 놈이 은혜도 모르고 정말 미안하네. 자네의 가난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고귀한 희생을 보지 못했어. 그런 훌륭한 분의 아들이라면 내 딸 지혜의 인생을 맡겨도 아무런 걱정이 없겠네.
다음 날 박 사장은 수연과 지혜 그리고 수연의 어머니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그는 수연의 어머니 앞에 큰 절을 올리며 아들을 훌륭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리고 자신이 저지른 무례에 대해 용서를 구했다. 어리둥절해하는 어머니에게 박 사장은 지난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백마고지의 포화 속에서 맺어진 두 젊은 군인의 인연, 그리고 삼십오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아들의 결혼으로 다시 이어진 기적 같은 이야기에 어머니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 그날의 상견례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행복한 자리가 되었다. 박 사장은 더 이상 완고한 장인이 아니었다. 그는 수연에게 마치 친아들을 대하듯 자상하게 대했고 잃어버렸던 전우의 흔적을 수연의 얼굴에서 찾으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몇 달 후 수연과 지혜는 많은 사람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결혼식 주례는 박 사장이 직접 맡았다. 그는 주례사에서 백마고지에서의 인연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며 신랑 김수현 군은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영웅의 아들이자 자신의 생명의 은인의 아들이라고 소개했다.
그리고 신랑이 비록 학업을 마치지 못하고 거친 세상에서 자랐지만 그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성실함과 강직함은 바로 그 위대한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것이기에 두 사람은 분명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가정을 꾸릴 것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결혼 후 박 사장은 수연에게 자신의 회사로 들어와 편한 일을 하라고 권했지만 수연은 정중히 거절했다. 자신은 평생 시장에서 내 힘으로 살아왔으니 앞으로도 그렇게 살고 싶다고 했다. 박 사장은 그런 수연의 뚝심을 오히려 대견하게 여겼다. 그는 회사에 들어오라는 말 대신 수연의 포장마차를 번듯한 식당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왔다. 수연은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성실함과 시장에서 익힌 장사 수완으로 식당을 크게 일으켰다. 그의 식당은 정직한 맛과 푸근한 인심으로 금세 입소문이 났고 몇 년 지나지 않아 여러 개의 분점을 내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다. 몇 해가 지나고 수연과 지혜는 아들을 낳았다. 아이의 이름은 박 사장이 직접 지어주었다. 그는 아이에게 할아버지의 고귀한 삶과 용기를 잊지 말라는 의미로 호국이라는 이름을 선물했다. 화창한 어느 가을날 수연은 박 사장과 함께 철원의 백마고지 전적비를 찾았다. 잡초가 무성한 고지 능선에 서서 박 사장은 삼십여 년 전의 그날처럼 아득한 눈으로 먼 곳을 바라보았다. 그의 옆에는 이제 늠름한 한 가정의 가장이자 성공한 청년 사업가가 된 수연이 굳건히 서 있었다.
수연아, 저 능선을 봐라. 저곳에서 자네 아버지가 나를 업고 뛰었지. 내 평생 저 빚을 잊고 산 적이 없다. 이제는 자네에게 그 빚을 갚으며 살 생각이다.
수연은 말없이 박 사장의 손을 잡았다. 포화로 모든 것이 사라졌던 삭막한 고지 위로 이제는 푸른 생명이 돋아나고 있었다. 전쟁의 상흔은 시간의 흐름 속에 희미해졌지만 그 핏빛 능선 위에서 시작된 고귀한 인연의 끈은 세대를 이어 더욱 단단하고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다. 가난한 청년의 진실한 사랑과 완고한 장인의 숨겨진 인연이 만들어낸 기적은 백마고지의 가을 하늘 아래 따뜻한 햇살처럼 퍼져나가고 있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붉은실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